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가 다이소에 가면 그 접이식 부채를 파는데요. 이 1,000원짜리 그 부채 하나로 집안에 그 돈이 마구마구 쏟아져 들어오게 만들어줄 그 풍수 방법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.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그 어떤 금전운의 그 발복을 위한 이런 그 풍수 방법으로 이용을 할 때는 굳이 그 크기가 클 필요는 없습니다. 그래서 1,000원짜리 그 접이식 부채면 충분합니다. 이런 용도로는요. 부채라는 게 그 바람을 만들어내는 거죠. 그래서 풍수의 그 풍자를 아주 잘 대변하는 그 용품 가운데 하나가 바로 부채입니다. 그래서 그 풍수 효과가 아주 좋고요. 이 부채를 그 잘 펴서요. 집의 그 동쪽 혹은 그 남쪽 중 적당한 곳을 택하신 후에 그곳에 그 편 상태로 걸어두시면 아주 좋습니다. 그렇게 되면 집안의 그 금전운의 그 번영을 부채질하는 그런 암시가 돼서 특히 좋고요. 돈으로 크게 그 일어나게 만들어주는 그 돈 부채질 역할을 해주게 되는 그런 의미가 담기게 됩니다. 부채는 이런 또 풍수용으로 이용을 하실 때는 접이식 그 대나무살이 박힌 그런 부채가 좋고요. 재질이 만약에 그 플라스틱 재질이라면 그건 풍수 효과가 아무래도 떨어지겠죠. 부채라는 게 지금이야 그 흔하게 구할 수 있는 게 부채지만은 그 예전에는 귀족과 또 부유층에 그들의 그 지위를 나타내는 그 표시가 바로 부채였습니다. 물론 그 이리 오너라 하던 그런 시절의 이야기입니다만요. 부채를 여러분들께서 집안의 그 동쪽 그리고 남쪽에 걸어두시는 이런 풍수 방법은 여러분들 그 집안으로 크게 그 금전운을 유입시키는 그런 아주 좋은 풍수 방법이니까요. 여러분들께서도 꼭 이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의 그 재물운이 더 크게 이전보다 더 팽창된 확대된 그런 재물운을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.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런 그 부채를 활용하는 풍수 방법으로 여러분들의 그 재물운을 집안으로 가득 불러들이시기 바랍니다. 저희는 다음에 더 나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